중국에서 시진핑 주석이 삼 연임 대관식을 올리고 있을 때 호주에서는 호주를 방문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앤서니 앨버니지 호주 총리와 정상회담을 한 뒤 새 안보 공동 선언을 발표했는데요. 중국의 팽창에 공동 대응하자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일본과 호주 두 나라의 주권이나 주변 지역 안정에 영향을 미치는 긴급 사태가 발생하면 서로 협의해 대응 조치를 검토한다고 새 안보 공동 선언에 명기했습니다. 일본 자위대와 호주군의 공동훈련 등 협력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일본과 호주는 이천칠 년 처음 안보 공동선언을 한 뒤 약 십오 년 만에 새 안보 공동선언을 발표하며 빠르게 밀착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호주에 이어 영국과도 안보 협정을 체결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기시다 총리는 올해 오월 영국 방문 당시 보리스 존슨 당시 총리와 정상회담을 갖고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원활화 협정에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활화 협정은 두 나라 군이 연합훈련 등을 위해 상대국을 방문할 때 무기 반입 절차 등을 간소화하는 것인데요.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영국과 일본이 원활화 협정을 오는 십이월에 체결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본은 앞서 올해 일월 호주와도 원활화 협정을 체결한 바 있는데요.
군사 동맹국 간에 서로 군수 지원이라든가 병력 파병을 할 때 국내 절차적 제약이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협정입니다. 즉 군사 동맹으로 서로 가장 원활하게 그다음에 한 몸처럼 작동할 수 있게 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이런 움직임에 중국은 강한 경계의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일본과 영국의 안보 협정은 오커스를 확대하기 위한 위험한 조치라는 제목의 전문가 분석 기사에서 양국의 협정 추진에 대한 불편한 시각을 그대로 드러냈는데요. 오커스는 호주, 영국, 미국 세 나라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의 군사력 확장과 영향력 증대를 견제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출범시킨 안보 동맹입니다. 호주, 영국과 부쩍 군사적 협력 강화에 나선 일본이 오커스에 참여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도 나오는데요. 특히 일본과 영국의 밀착은 약 백이십 년 전 국제 정세를 떠올리게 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당시 러시아와 패권 경쟁을 벌였던 영국은 러시아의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 일본과 손을 잡았고 일본은 이를 발판으로 러일 전쟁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러시아에 맞서기 위해 동맹을 맺었던 영국과 일본이 이번에는 중국 견제를 위해 손을 맞잡은 셈입니다.
뭐 영국과의 원활화 협정이라든지 뭐 이번에 그 지투엔티에서 중국에 대한 어떤 견제 수위를 높인다든지 하는 일정 정도의 어떤 흐름을 봤을 때 일본의 중국에 대한 견제 수위, 일본의 중국에 대한 위협 인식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국은 유럽연합과 결별한 뒤 글로벌 브리튼을 내세우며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데요. 영국 해군의 최신의 항공모함 퀸 엘리자베스호가 이끄는 항모 전단의 지난해 첫 아시아 순방은 브렉시트 후 영국의 이런 행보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요.
어, 영국이 힘이 이전과 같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더 이런 협력이 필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영국의 태도는 미국에 편승을 해서 최대한 자국의 이익을 챙겨 나간다라는 것이고요. 최근에 일본과 가까워지는 것은 인태 전략 내에서 일본이 차지하는 위치가 높아지면서 일본과의 협력 자체가 국익에 도움이 된다는 판단이 있기 때문에 접근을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열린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 기간에 중국과 영국의 정상회담이 약 오 년 만에 추진됐지만 막판에 취소된 배경도 관심을 모았는데요. 영국 총리실은 폴란드 미사일 피격 사태로 북대서양 조약기구 긴급 회담 등이 열리면서 일정이 조정됐다고 설명했지만 마오닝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정상회담 취소 배경과 관련한 질문에
我没有可以向你提供的消息。
고 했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양국 정상회담 취소 소식을 전하며 중국이 영국의 경제 안보에 가장 크고 직접적인 위협이라고 한 리시 수낵 영국 총리의 대중 강경 발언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일본의 방위력 강화 움직임에 힘을 실어주는 모습입니다. 기시다 총리는 십일월 육일 국제 관함식에서
東シナ海や南シナ海を含め、我が国を取り巻く安全保障環境は急速に厳しさを増しています。我が国自身の防衛力をごねん以内に抜本的に強化します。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중국의 대만 침공 위협과 북한의 잇따른 미사일 도발, 긴박하게 돌아가는 국제정세 속에서 일본은 미국, 호주, 영국과 밀착하며 군사 대국화의 길을 열어 젖히려 하는데요. 일본 정부는 연말까지 국가안전보장 전략, 방위계획 대강 등 삼 대 안보 문서를 개정해 장기적인 관점에서 방위력 강화 방향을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반격 능력 보유 여부가 핵심 쟁점인데요. 적기지 공격 능력인 반격 능력은 일본 평화헌법에 기초한 전수방위 원칙에 위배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디피의 일 퍼센트 정도인 방위비를 오 년 이내에 이 퍼센트까지 늘리겠다는 게 일본 정부의 입장입니다. 특히 연말에 개정 예정인 국가안보전략 방위대강에 조금 더 구체화해서 담을 것이고, 특히 우리로서는 가장 주시해야 할 것이 소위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 여부가 이번 전략문서 개정에 어떻게 포함될지가 관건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본과 우리가 어떠한 안보 협력이 가능한지, 가능할지, 해야 할지 우리한테 적어도 커다란 과제라고 생각합니다.